네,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오월 이십이일이죠. 네, 트럼프 대통령의 자신의 밈코인 오피셜 트럼프를 보유하고 있는 보유자들과의 만찬이 곧 개최가 됩니다. 자, 워싱턴에서 권력부 암호화폐를 재정의하는 비밀 모임이다. 이렇게까지 지금 정의를 하고 있는데요. 네, 단순히 이거를 어떤 이벤트나 어떤 쇼다, 어, 이렇게 우리가 생각하면 안 됩니다. 굉장히 고도의 그런 정치적인 노림수가 있는 이벤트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자, 미국에서도 이 트럼프 대통령의 만찬에 대하여 이런저런 비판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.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트럼프 대통령은 이번 만찬을 추진을 한 거죠. 자, 그럼 트럼프 대통령은 이런 이벤트를 왜 기획을 했는지 그게 굉장히 또 중요하죠. 자, 이렇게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이곳은 단순한 고액 자산가들의 파티가 아니다. 미국 정치, 개인적인 이익, 그리고 디지털 골드러시가 생생하게 교차하는 곳이다. 네, 이런 이벤트를 통해서 암호화폐에 대한 관심도를 더 높이려고 하는 거죠, 트럼프 대통령은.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이 항상 주구장창 외쳐왔던 미국을 암호화폐의 중심지로 만들기 위한 준비 과정이라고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. 자, 지금 이 기사가요, 굉장히 어, 이 트럼프 대통령의 이 만찬에 대해서 잘 분석하고 있는데요. 자, 이제 암호화폐는 이제 트럼프 대통령의 정치적인 운명과도 얽혀 있다. 그만큼 트럼프 대통령이 이 암호화폐에 대해서 굉장히 강력하게 추진을 해왔습니다. 여러 비판에도 불구하고 트럼프 대통령은 세계에서 가장 독점적인 초대다, 이렇게 이 만찬을 홍보했습니다. 그만큼 엄청난 쇼가 될 수 있는 거죠. 자, 화려한 미식의 향연 뒤에 숨겨진 이 모임은 중대한 변화를 예고한다. 그렇죠. 워싱턴 권력의 중심축이 이제 블록체인의 운명과 엮여 있는 겁니다. 얽혀 있는 거죠. 자, 이번 트럼프 대통령의 만찬은요, 어, 단순히 우리가 부를 기념하는 것이 아니라 이 디지털 토큰, 암호화폐 산업의 발전과 그리고 그를 지원하는 정치권이 한자리에서 거래되는 새로운 영향력의 지평을 열어가고 있는 겁니다. 자, 지금 이 만찬에 대해서 영향력이 어, 굉장히 좀 과소평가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요, 우리는 지금부터 준비를 해야 됩니다. 이번 트럼프 대통령의 만찬을 네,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엄청난 변화의 징조다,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워싱턴에서요, 지금 현재 이 암호화폐, 이 암호화폐 로비스트들의 지출, 네, 그만큼 암호화폐 로비스트들이 이 정치권에 막강한 영향력을 펼치고 있는 겁니다. 이천이십 년에서 이천이십삼 년 사이에 네 배나 증가를 했습니다. 그만큼 정치인들에게 후원을 굉장히 강력하게 하는 거죠. 그죠? 그래서 공화당뿐만 아니라 민주당에서도 이 암호화폐에 대한 여러 가지 지지 법안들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. 물론 이 트럼프 코인이 어, 앞으로 어떻게 지금 성장을 해 나갈지는 아직은 지금 우리가 명쾌하게 답을 내리긴 어렵습니다. 다만 이 트럼프 코인은 개인 브랜딩을 현재 정치와 직접적으로 얽히게 하여 투기자산 속으로 들어왔죠. 결국에 이 투기자산이라는 건 시장의 관심을 한 몸에 받는다, 이렇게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고요. 이런 관심은 곧 시세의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는 겁니다.
다만 뭐 이런저런 좀 어, 우려는 있습니다. 이 고래의 지배력, 왜냐면 보유하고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좀 소수죠, 그죠? 그렇기 때문에 어떤 시세 조정의 위험성도 있긴 있습니다만, 자, 이번에 상위 보유자 이백이십 명이 다 참석을 하는 만큼 대놓고 어떤 그런 영향력을 행사하기는 상당히 좀 어려워지는 거죠. 얼굴이 팔리는 거니까요. 자, 트럼프 코인 어, 일단 차트를 좀 보시면요. 네, 상당히 좀 양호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물론 오늘 좀 하락세가 나오고 있어요. 오늘 하락세는 아무래도 그 무디스의 그 미국 신용평가 강등으로 인해서 국채금리가 지금 상당히 지금 급등을 했습니다. 그에 따른 영향이 좀 있는 거죠. 뭐 암호화폐 시장뿐만 아니라 네, 지금 미국 증시 선물도 굉장히 좀 하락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요. 그러한 좀 흐름이 어, 영향을 미쳤다. 우리가 이렇게 판단을 해볼 수가 있고요. 자, 오월 이십이일 정말 얼마 남지 않았죠. 그죠? 지금 현재 이 트럼프 코인 이렇게 보시면요. 자, 이렇게 지금 하락 추세를 보이고 있는데요. 자, 이 구간. 자, 요 구간 보시면요. 이렇게 좀 어, 아래 꼬리가 나오면서 저가 매수세가 유입이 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자, 요 구간은 조금 좀 우리가 하락이 나왔던 게 역시나 시장 외부 변수로 인한 하락이니까요. 그리고 강력한 보조지표 중에 하나인 이 슈퍼트렌드, 네, 슈퍼트렌드 상승 추세를 깨지 않고 지금 시세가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. 자, 그렇다면요. 이십이일 가까워지면서 어, 시세가 좀 움직임을 보이다가 이십이일 트럼프 대통령의 연설과 함께 아주 강한 흐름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. 자, 이 흐름이 나와주면서 저는 이 전고점, 네, 이 전고점 부분을 전부 다 돌파를 해낼 것이다, 이렇게 보는데요. 그만큼 강한 흐름을 만들어내면서 네, 또 한 번 이 밈코인 시장, 네, 밈코인 시장의 급등세, 네, 급등 장세를 연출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. 자, 그런데 그런 어, 시그널들이 지금 조금씩 나와주고 있어요. 자, 어제 같은 경우만 하더라도 이 무댕 같은 경우 보실까요? 네, 무댕이 아주 강한 상승을 보였죠, 그죠? 자, 밈코인 불장의 어떤 출발을 알리는 그런 저는 이 신호가 아닌가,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요게 지금 한 사십칠 퍼센트인가 그래요. 자, 그렇다면 지금 조금만 좀 수급만 받쳐준다면 이 무댕 같은 경우 이 전고점 굉장히 강하게 좀 돌파할 가능성이 있습니다. 그리고 그런 상승 모멘텀은 바로 트럼프 대통령의 그 만찬, 그 이벤트에서 만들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. 자, 트럼프 대통령이 그 만찬에서 어떤 발언들을 할까요? 자, 우리가 좀 예상을 좀 해보자면 굉장히 암호화폐의 네, 우호적인, 그리고 앞으로 이 암호화폐의 성장에 대한 그런 이야기를 당연히 하겠죠. 그죠? 아니, 암호화폐를 보유하고 있는 사람들, 홀더들 데리고 와서 이 암호화폐 성장 말고 또 무슨 얘기를 하겠습니까? 그죠? 그리고 자, 이백이십 명을 초대했다. 굉장히 좀, 어, 전 세계적인 행사예요. 그런데 그냥 단순히 그 사람들과 식사만 하고 끝내지는 않을 겁니다. 어떤 굉장한 이벤트를 준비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. 그렇게 된다면 네, 이 암호화폐 시장의 수급이 굉장히 좀 몰릴 수 있고요. 그리고 당연히 가장 당사자인 이 트럼프 코인이 아주 강한 흐름을 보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거죠. 그죠? 자, 그렇다면 지금 딱 보시면요. 요 라인, 네, 요 라인 딱 지지선에 지금 약간 걸쳐 있거든요. 자, 지금 굉장히 네, 매력적인 그런 구간이죠. 그죠? 뭐 물론 일단 오늘 조금 좀 이 미국 증시의 흐름을 좀 지켜보긴 봐야 됩니다. 만약에 미국 증시가 굉장히 좀 변동성이 커지면은 그 영향을 좀 받을 가능성은 있어요. 네, 그렇기 때문에 어, 조금 좀 오늘 내일까지의 움직임을 지켜보면서 지금 상당히 좀 우리가 반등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요. 오월 이십이일까지 계속해서 좀 흐름을 지켜보고요. 그리고 또 제가 요 단타 매매, 네, 단타 매매를 꼭 병행을 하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지금 잠깐 보시면은 이게 제 바이낸스 지금 계좌 매매 내역입니다. 이렇게 보실 수가 있죠. 이게 소액으로 지금 천불 프로젝트를 하고 있는 건데요. 이번 달에 지금 한 사백칠십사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. 요거는 잠깐만요. 네, 이 화면은 피씨에서 안 나오고 네, 모바일밖에 안 나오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제가 캡처를 좀 해놓은 건데 지금 지난 네, 삼십 일간 수익률, 뭐 삼십 일도 아닙니다만 네, 사백칠십사 퍼센트 수익 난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. 그리고 구십구 점 영오 퍼센트보다 높은 수익을 내고 있다, 이런 얘기입니다. 바이낸스 사용자 중에서 상위 일 퍼센트 이내에 있는 거죠. 자, 요거를 이렇게 매일 수익 난 걸 좀 보시면요. 뭐 물론 손실나, 손실난 날도 있습니다. 어떻게 보면 제가 삼 일날부터 시작을 한 거거든요. 네, 삼 일날부터 시작을 해서 이렇게 뭐 오십 불, 이백 불, 네, 십팔 불 요 날은 어, 손실이 좀 났네요. 그죠? 그리고 이렇게 요 날은 팔 일 같은 경우에는 뭐 천이백 불 수익이 났고요. 그리고 또 십 일 같은 경우에도 뭐 천삼백 불 수익이 났네요. 뭐 이렇게 계속해서 수익이 납니다. 뭐 물론 이렇게 손실 본 날도 있습니다. 뭐 매일같이 이렇게 뭐 수익이 날 수는 없죠. 그죠? 십삼 일 날도 손실을 좀 봤고요. 십사 일 날도 좀 손실을 봤습니다. 그리고 나서 뭐 십오 일 날 이렇게 뭐 사백 불 넘게, 또 십팔 일 날은 이렇게 네, 수익이 좀 나고 있죠. 우리가 뭐 하루도 손실 없이 매일같이 수익이 나긴 어렵지만 이렇게 손실 나는 날보다 네, 수익 나는 날들이 많아지고 손실보다 수익이 더 크면요, 이렇게 계속해서 네, 누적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는 겁니다. 요거를 한글로 제가 번역을 해서 보여드릴까요? 네, 아무래도 한글로 보시는 게 좀 낫겠죠. 그죠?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께 네, 코인 투자를 하고 계시면은 이렇게 단타도 무조건 병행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. 우리가 이렇게 뭐 한 코인을 길게 끌고 가는 게 아니라 하루에 매수 매도를 끝내서 이렇게 네, 수익을 챙겨가시는 그런 매매를 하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. 이게 운 좋게 뭐 코인 하나 잘 만나서 수익 난 게 아니라 매일같이 매매를 해서 나온 수익이라는 거를 이렇게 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죠. 그죠? 저는 지금요, 네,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인공지능 지피티를 활용해서 계속 분석 브리핑을 받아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. 이게 그런데 어떻게 보면 좀 이렇게 쉽게 수익 낼 수 있는 기간이 네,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왜냐면요, 지금은 이 상위 십 퍼센트에, 아, 일 퍼센트에 있는 트레이더들은요, 거의 다 인공지능을 활용해서 이 차트 분석을 하고 종목 분석을 하고 매매를 합니다. 그런데 좀 시간이 지나면 네, 너도 나도 다 사용하거든요. 지금은 구십구 퍼센트가 네, 사용을 안 하는데 나중에 개미 투자자들이 다 사용하게 되면 당연히 네, 너도 나도 사용을 하니까 난이도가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. 뭐 물론 인공지능 하나만으로 이렇게 수익이 나는 건 아닙니다. 그런데 분석하는 시간이 획기적으로 줄어들었고 분석 확률이 말도 못하게 높아졌죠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수익 날 수 있는 확률이 더 높아진 거고요. 자, 그래서 제가 지금 우리 구독자님들도 이렇게 좀 수익 나실 수 있도록 제가 구독자 전용 비공개 이 천불 프로젝트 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나도 단타 매매를 좀 병행하면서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, 네, 입장 신청해 주시면 되고요. 어, 선물뿐만 아니라 현물도 제가 빗썸이나 업비트만 이용하시는 분들도 쉽게 하실 수 있도록 구독자 전용방에서 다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. 단타 매매로 수익이 나실 수 있게 이렇게 도와드리고 있고요. 지금 여기 이렇게 수익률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, 누구나 쉽게 하실 수 있고요. 뭐 저보다 더 수익 나시는 분들도 네, 분명히 계실 겁니다. 자, 그럼 구독자 단타 매매방은요, 어, 저희 프로젝트 방은 영상 하단 보시면요, 이 더보기라고 보이실 거예요. 그거 이제 클릭하시면 저한테 이제 카카오톡 메시지를 보내실 수 있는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. 그렇다면 그 링크 클릭하신 다음에 저한테 메시지 하나 남겨놓으시면 제가 저희 구독자 전용방을 초대를 드리겠습니다. 카톡 메시지는요, 어, 숫자 팔 하시고 저한테 이제 구독자 인증만 해주시면 되니까요. 네, 구독 요렇게만 보내주시면 됩니다. 단타 매매를 병행하시면서 수익률을 좀 극대화하시겠다 하시는 구독자님들은요, 반드시 참여하셔서 네, 도움 받아가시면 되고요. 뭐 구독자분들은 제가 전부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요. 대신 이제 제가 좀 부탁을 드리고 싶은 거는 구독, 좋아요, 네, 요 두 개만 해주시면 됩니다. 시장 대응하시면서 어려움 겪으시거나 네, 투자하시는데 판단을 내리기가 좀 어렵다 이런 분들은요, 특히나 꼭 참여하셔서 전체적인 시장 흐름 그리고 놓치지 말아야 할 최신 뉴스들 다 보실 수 있고요. 그리고 수익까지 보실 수 있게 제가 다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요. 네, 꼭 참여하셔서 다 받아가시기 바랍니다. 자, 다시 한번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